자, 이제 어, 마지막 단계 학습활동 부분 정리해 보기로 할게요. 일단 첫 번째 생각 모으기 부분에 일 번 문제 보시면, 자, 내용을 감상하고 난 다음에 등장인물 간의 갈등 내용 정리해 보는 건데, 음, 강노인은 땅을 팔지 않고 계속 농사를 지으려고 하고 있잖아요. 어, 강노인과 동네 사람들 간의 갈등 내용을 먼저 정리를 하면, 음, 동네 사람들 아래다가 여기다 정리합시다. 밭에서 나는, 밭에서 나는 인분 냄새로 골머리를 앓음. 정리하고 계시죠? 밭에서 나는 인분 냄새로 골머리를 앓음. 강노인의 밭에 연탄재를 뿌리거나 시청에 직접 항의하며 강노인의 농사를 방해함. 강노인의 농사를 적극적으로 방해함. 됐죠? 그래서 어, 둘 간에 지금 갈등, 외적 갈등이 일어나고 있고요. 자, 그리고 강노인과 또, 그치, 아내와 자식들 간의 갈등, 여기다 이제 정리. 농사를 그만두고, 농사를 그만두고 땅을 모조리 팔아. 농사를 그만두고 땅을 모조리 팔아 어려운 생활에서 벗어나 편안하게 살고 싶어함. 농사를 그만두고 땅을 모조리 팔아 어려운 생활에서 벗어나 편안하게 살고 싶어함. 그래서 역시나 외적 갈등, 음, 이루고 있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번 문제. 자, 이 소설에서 등장인물들이 추구하는 사회문화적 가치를 파악한 다음에 가장 공감 가는 그런 인물 선정해 보는 것. 일단 첫 번째 먼저 보시면 땅을 중심으로 했을 때 그 문화적 가치, 사회적 가치 정리한 건데요. 강노인 보이죠? 어, 도시화 과정에서도 자신에게 정서적 위안을 주는 땅을 지켜내고자 하는 그런 행동으로 봤을 때, 어, 땅의 전통적 가치를 소중히 여기면서, 음, 땅에 기반을 둔 정신적 가치를 중시 여기는 그런 사람을 대표하는 거고, 자, 동네 사람들은 거기다 정리. 강노인의 삶의 방식을 이해하거나 존중하지 않고, 강노인의 삶의 방식을 이해하거나 존중하지 않고, 이해관계, 어, 여기에서 이해관계는 이익되고 해되는 거죠. 음, 이해관계만 따지는 것으로 보아, 이해관계만 따지는 것으로 보아 개인주의적인, 개인주의적인 도시의 삶에 적응한 채 자본을 중시하는 물질적 가치를 지향하고 있다. 지향하고 있다. 됐어요? 그 다음, 어, 세 번째, 강노인의 아내와 자식들은 자, 정리할게요. 강노인의 삶을 이해, 수용하기보다는 강노인의 삶을 이해, 수용하기보다는 편안하면서도 물질적으로 풍요로운 생활을 원하는 것으로 보아 편안하면서도 물질적으로 풍요로운 생활을 원하는 것으로 보아 전통적 가치보다는 현실적 가치를 중시한다. 중시함. 뭐 됐죠? 전통적 가치보다는 현실적 가치 중시함. 자, 그 다음 두 번째, 자신의 가치관에 비추어 보았을 때 가장 공감 가는 인물 선정을 해보고 이 중에 있겠죠. 그리고 그 중에서 본인은 어떤 이유로 음, 가장 공감이 가는지 한번 선택해서 정리해 보시면 되고요. 이건 본인의 생각 쓰는 거니까 이 셋 중에서 고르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우리는 넘어가서 세 번째. 음. 이 소설의 배경이 된 천구백팔십 년대, 음, 이거 잘 알아두셔야겠죠? 천구백팔십 년대 사회문화적 상황에 대한 설명인데, 자, 중요한 것들 한번 봅시다. 천구백팔십 년대는 산업화 도시화가 가속화됐고요. 그래서 도시로 인구가 집중되는 그런 시기였어요. 특히 서울로 모여드는, 그렇죠, 인구가 급속하게 증가했기 때문에 주택의 수요도 증가를 했다. 그래서 거기 체크하시고 여기에다 쓰세요. 주택난. 음, 주택난의 원인 첫 번째. 주택난의 원인 일. 거기에다 부동산 투기까지 원인 이. 주택난이 너무 심각해졌고요. 이를 해소하기 위해서 정부가 택지개발 사업을 추진했어요. 택지개발 사업 추진, 여기에다가 해결책. 주택난 문제의 해결책. 그런 결과 거기 서울 시내 외곽에는 대규모의 아파트 단지가 조성이 됐고요. 서울 근교에는 신도시가 본격적으로 개발되기 시작했다. 요거 거기 묶으시고 거기다 써요. 농경지들이 택지로 개발되기 시작. 농경지들이 택지로 개발되기 시작. 그래서 가족과 지역 공동체의 경제적 기반이자 삶의 근원이라고 인식되었던 땅이, 그쵸, 음, 도시화 흐름 속에서 개발의 대상이자 이익 창출의 수단으로, 그쵸, 바뀐 거죠. 인식이 변화됐다. 거기 화살표 연결해 두시고 거기다 써요. 음. 땅에 대한, 땅에 대한 인식 변화. 땅에 대한 인식 변화. 하셨어요? 땅에 대한 인식 변화. 자, 거기까지 정리해 주셨으면 이제 첫 번째 문제. 이 소설의 마지막 장면을 통해서 결국 작가가 말하고자 하는 바는 뭘까? 이 마지막 부분. 자, 거기다 정리합니다. 자, 산업화 도시화의 흐름 속에서, 산업화 도시화의 흐름 속에서 삶의 터전인, 삶의 터전인 땅이 개발의 대상이자 이익 창출의 수단으로 전락하고 있는 세태를 비판하고, 삶의 터전인 땅이 개발의 대상이자 이익 창출의 수단으로 전락하고 있는 세태를 비판하고, 인간과 공존하는 생명의 공간으로서의 땅의 소중한 가치를 강조하고 있다. 인간과 공존하는 생명의 공간으로서의 땅의 소중한 가치를 강조하고 있다. 정리되셨죠? 음. 자, 그랬을 때, 자, 요 행동을 요 활동 바탕으로, 바탕으로 해서 결말을 어떻게 평가할 수 있을까? 근거를 들어서 한번 얘기를 해봐라. 음, 요쪽 의견 같은 경우는 강노인이 땅을 팔았으면 좋겠다. 시대의 흐름에 맞지 않는 전통적 가치를 고수하느라 함께 살아가는 이웃 자식을 배려해라. 그런 건 바람직하지 않다라고 보는 입장, 근거를 들어서 얘기를 했고요. 자, 요거에 반대되는 입장을 한번 평가를 해보면, 음, 사례를 들어서 정리를 할 테니까 간단히 써두세요. 나는 강노인이 땅을 팔지 않고 계속 농사를 지었으면 좋겠어. 동네 사람들의 이익이나 자식의 행복을 위해서 자신이 평생 지켜온 가치관을 버리거나 자신의 삶을 희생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아. 땅을 팔면 동네 집값이 오르고 자식의 빚을 대신 갚아줄 수 있을지는 몰라도 땅을 파는 그 순간 강노인은 삶의 뿌리를 잃어버리고 말 거야. 등등등 뭐 이렇게 정리하시면 음, 음, 상대적인 의견이 되겠죠. 간단하게 그렇게 정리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뒷부분 넘어가셔서 생각 펼치기에 나와 있는 시를 볼게요. 이 시도 어, 자주 언급되는 시니까 잘 체크해 놓읍시다. 생각 펼치기 부분 보시면 동승이라는 자유시가 나와 있어요. 거기 동승 보시면 아시겠지만 다문화 시대에서 지향해야 할 바람직한 삶의 방향을 드러낸 시다라고 간단히 제시되어 있죠. 어, 일단 간단하게 갈래부터 먼저 정리. 갈래는 자유시 서정시, 자유시 서정시 됐어요? 자유시 서정시. 그 다음에 성격은 성찰적, 그 다음 비판적, 성찰 비판. 그 다음 제재, 중심 소재 제재는 지하철에서 마주하게 된, 지하철에서 마주하게 된 아시안 남녀, 아시안 남녀. 그 다음 주제, 주제. 외국인 노동자에 대한, 외국인 노동자에 대한 차별적 시각과, 외국인 노동자에 대한 차별적 시각과 그에 대한 반성, 그에 대한 반성.
그 다음 음, 특징 세 가지만. 특징 첫 번째, 특징 일. 시간의 흐름에 따라, 시간의 흐름에 따라 서사적으로 전개. 시간의 흐름에 따라 서사적 전개. 그 다음 두 번째, 생활 주변의 경험을, 생활 주변의 경험을 평이한, 쉽다는 의미죠. 평이한 시어와 진술로 표현. 평이한 시어와 진술로 표현. 세 번째, 대조를 통해, 대조, 대조를 통해 정서가 심화되고 깨달음을 얻는 과정을 드러냄. 대조 알죠? 두 대상 간의 차이점. 음, 대조를 통해 정서가 심화되고 깨달음을 얻는 과정을 드러냄. 자, 거기까지 정리하셨으면 이제 본문 봅시다. 자, 국철을 타고 앉아가다가 문득 알아들을 수 없는 말이 들려서 살피니, 알아들을 수 없는 말, 그치? 외국어겠지, 그치? 자, 누가 한 말이야? 아시안 젊은 남녀가 건너편에 앉아 있었다. 그래서 알아들을 수 없는 말은 거기다 간단히 아시안 젊은 남녀의 말이고요. 아시안 젊은 남녀의 말. 그리고 거기 아시안 젊은 남녀에다가는 따로 묶어서 또 쓰세요. 시적 화자가 관찰하는 대상. 시적 화자가 관찰하는 대상이고요. 거기에다가 하나 더 한국에 거주하는 외국인 노동자들을 대표하는 사람들이죠. 시적 화자가 관찰하는 대상, 한국에 거주하는 외국인 노동자들. 자, 여기까지 끊으시고 음, 국철에서 아시안 남녀를 보게 된 나. 국철에서 아시안 남녀를 보게 된 나. 늦은 봄날, 더운 공휴일 오후. 요거 체크하시고 어. 계절적 그리고 시간적 배경. 계절적 그리고 시간적 배경. 나는 자무하러 사무실에 나가는 길이었다. 그러면서 생각하죠. 저희들이 무엇을 하려고 국철을 탔는지 궁금해서 쳐다보면, 거기 묶어서 차별적 인식을 가지고, 차별적 인식을 가지고 천박한 호기심으로, 그 뒤에 나와요. 천박한 호기심으로 아시안 남녀를 쳐다본 나. 차별적 인식을 가지고 천박한 호기심으로 아시안 남녀를 쳐다본 나. 서로 마주보며 떠들다가 웃다가 귓속말할 뿐 나를 쳐다보지 않아. 모자 장사가 모자 팔러오자 천원 주고 사서 번갈아 머리 써보고, 만년필 장사가 만년필 팔러오자 천원 주고 사서 번갈아 손바닥에 써보는 저희들. 짠짠, 여기까지 정리. 자, 나의 호기심과 달리, 나의 호기심과 달리 평범한 모습의 그들. 나의 호기심과 달리 평범한 모습의 그들.
그 다음, 자, 문득 나는 천박한 호기심이 발동했다는 생각이 들어서, 자, 거기 황급하게 차창 밖으로 고개 돌렸다. 창피했던 거지? 응. 자, 거기 묶어서 정리해서 씁니다. 외국인에 대한 차별적 인식과 편견을 깨달은 나. 외국인에 대한 차별적 인식과 편견을 깨달은 나. 하고 화살표, 자기 반성, 부끄러움. 외국인에 대한 차별적 인식, 편견을 깨달은 나, 자기 반성, 그리고 부끄러움. 국철은 강가를 달리고 너울거리는 수면 위에는 그 다음 또 묶어요. 깃털 색깔이 다른 새 여러 마리가 물결을 타고 있었다. 나는 아시안 젊은 남녀와 천연하게 동승하지 못하고 있어 낯짝 부끄러웠다. 여기까지. 여기가 대조죠? 음, 거기 묶어서 써요. 자, 깃털 색깔이 다른 새 여러 마리는 같이 어울리고 있는데 나는 음, 그렇게 자연스럽게 동승하지 못하고 있죠. 그래서 나와 새들의 대조적인 모습. 대조. 나와 새들의 대조적인 모습 해놓고요. 음, 그리고 거기 깃털 색깔이 다른 새 여러 마리는요, 따로 묶으셔서 거기다 쓰세요. 다양한 문화의 외국인들과 다양한 문화의 외국인들과 공존해야 함을, 공존해야 함을 깨닫게 하는, 깨닫게 하는 대상. 다양한 문화의 외국인들과 공존해야 함을 깨닫게 하는 대상. 국철은 회사와 공장이 많은 노선을 남겨두고 있었다. 저희들도 일자리로 돌아가는 중이지 않을까, 점점점. 음, 그제서야 나도 생각을 바꾼 거죠. 어, 거기 묶어서 쓰세요. 저희들이 나와 같은 처지임을 깨닫고, 저희들이 나와 같은 처지임을 깨닫고 동질감을 느낌. 저희들이 나와 같은 처지임을 깨닫고 동질감을 느낌. 그리고 거기까지 끊고 이제 마지막 마무리 정리. 나의 태도에 대한 반성 and 깨달음. 나의 태도에 대한 반성 그리고 깨달음. 되셨죠? 자, 이 시에 드러나 있는 사회 문화적 가치 먼저 정리합시다. 자, 외국인들에 대한, 음, 외국인들에 대한 차별적 인식과 차별적 인식과 편견을 버리고, 외국인들에 대한 차별적 인식과 편견을 버리고 다문화 사회를 살아가는, 다문화 사회를 살아가는 우리가 조화와 공존의 가치를 실천해야 함을 강조하고 있다. 다문화 사회를 살아가는 우리가 조화와 공존의 가치를 실천해야 함을 강조하고 있다. 됐죠? 그 다음 이에 대한 나의 생각은 음, 이것에 대한 뭐 같이 더불어 살자, 그게 우리가 지향해야 될 방향이다, 뭐 이렇게 정리해 두시면 되거든요. 간단하게 예문, 음, 본인의 생각을 음, 참고하셔서 쓰세요. 거의 다 정리할게요. 다문화 사회에서 외국인들에 대한 차별적 인식과 편견은 사회 통합에 방해가 된다. 이들도 우리와 다르지 않은 존재임을 인식하고 공존하려는 포용적 태도야말로 포용적 태도야말로 다문화 사회로 진입한 우리 사회가 지향해야 할 삶의 방향이다. 뭐 이 정도 음, 본인 생각이랑 음, 참고하셔서 정리해 보세요. 자, 그 다음에 거기 두 번째 가보시면 우리 공동체가 중요하게 어, 여기는 사회문화적 가치를 한번 찾아보고 이에 대한 관점이 잘 드러나도록 시창작해봐라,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주제 정리하는 건데 주제만 간단히 한번 해볼까요? 사회적 약자에 대한 배려, 생태계 공존. 음, 여기다가는 간단하게 뭐 요즘 남녀평등, 양성평등, 음, 양성평등에 대한 남녀평등, 그 다음에 인간관계, 어, 소외된 혹은 단절된, 단절된 인간관계 회복에 대한 이야기, 혹은 소외된 노인세대, 어, 노인세대에 대한 관심, 그 다음에 뭐 지구촌의 평화 등등등 뭐 요 정도 해두시면 되고, 이 중에서 선정하셔서 본인의 어, 경험이랑 관련된 거 생각해서 주제 선정하고 느낌 정리해서 시 써보시면 어, 수행이 되겠네요. 그쵸? <laughs> 이걸 바탕으로 해서 시를 창작해 보시는 것까지, 어, 그게 그 뒤에 있는 음, 뒤에 있는 문제까지 쭉 연결이 될 거고요. 우리가 거기서 체크해야 되는 건 요 평가 기준. 음, 이러한 시들이 어, 사회문화적 가치를 잘 다뤘냐, 자신의 관점 잘 드러나 있냐, 그런 내용을 시의 특성을 살려서 효과적으로 표현했냐, 이런 것들 기준 잘 기억해 두시고, 우리는 이제 마지막 마무리 이백팔십구 쪽에 보시면 어, 요 마지막, 어, 마지막 쌍에 대한 정리하기 부분을 한번 봅시다. 음. 문학작품의 수용 생산 보시면 음, 보이죠? 작가는 음, 자, 생산하는 사람이죠. 그래서 문학작품을 통해서 심미적으로 형상화하고 독자는 문학작품을 통해서 수용, 음, 그래서 공감하거나 비판하거나. 그래서 문학작품의 수용과 생산은 이 문학작품이라는 걸 중간 매개로 해서 작가와 독자가 서로 소통하는 과정이다라는 걸 표로 그려준 거예요. 그렇죠? 자, 그리고 나서 그 아래, 자, 공동체 차원에서 중요하게 여기는 사회문화적 여러 가지 가치의 그런 예가 여러 가지 사례가 나와 있으니까 참고해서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사회문화적 가치를 고려한 작품을 수용 생산할 때, 작품에 드러나 있는 사회적 가치 수용하는 것과 생산할 때, 독자의 입장과 작가의 입장일 때, 작품에 드러나 있는 다양한 삶의 방식, 사회문화적 가치를 파악해보고 자신의 가치관에 따라 주제나 사회문화적 가치를 해석, 평가해본다. 요거는 독자의 입장, 그쵸? 그 다음 자신의 경험, 생각, 느낌, 여기에다가 사회문화적 가치를 부여, 그 다음 관점이 잘 드러나도록 생산을 해봐라. 요거는 작가의 입장에서 얘기를 한 거죠. 자, 그리고 앞에서 간단히 정리했던 거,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써보는 거. 어, 문학은 공동체 차원에서 중요하게 간주하는 그런 가치를 다루고, 그리고 음, 거기가 간단히 정리, 자신의 경험, 생각이나 느낌에 사회문화적인 가치를 부여해서 작품을 생산한다. 이러면 아마 답안이 될 거예요. 거기까지 간단히 정리하셨으면 음, 육 다시 이 마지막 장 부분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어, 긴 시간 고생하셨습니다.